46문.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오르셨다는 말로써 당신이 고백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답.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으며 우리를 위하여 그곳에서 계시다가 후에 살아있는 자들과 죽은 자들을 심판하기 위하여 다시 오실 것을 고백합니다. 47문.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오르셨다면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약속한 바와 달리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까? 답. 그리스도께서는 참 사람이시면서 또한 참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인성의 측면에서 본다면 그리스도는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신성, 위엄, 은혜, 그리고 영의 측면에서 본다면 그리스도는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 계시지 않습니다. 48문. 만일 그리스도께서 그의 신성이 계신 모든 곳마다 그의 인성이 또한 계신 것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라는 두 본질이 결국 서로 떨어져 있는 것입니까? 답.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신성은 제한받지 않으시고 또한 어디에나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신성은 그가 취하신 인성의 한계를 초월하여 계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인성 안에도 계시며 그리스도의 인격 안에서 그 인성과 연합하여 계시다는 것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49문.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오르신 일로 인하여 우리는 어떠한 유익을 누립니까? 답. 첫째로, 그리스도께서는 하늘로 오르셔 하늘에 계신 그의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언자로서 간구하여 주십니다. 둘째로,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계심으로 우리들 자신의 몸도 하늘에 있습니다. 그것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지체인 우리를 자신에게로 확실히 받아주실 것임을 확실하게 보증하여 줍니다.
셋째로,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오르시어 확실한 보증을 더하여 주시기 위하여 곧 그의 성령을 이 땅에 있는 우리들에게 보내주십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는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위에 속한 것들을 구합니다. 해설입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의 신앙 항목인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본래 영광의 하늘 보좌에 계시는 성자 하나님께서 연약한 인성을 취하셔서 사람이 되셨으니 그분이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갖은 고난과 모욕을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신 우리 주님은 부활을 통해서 자신의 영광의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 믿음의 근거는 성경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받을 고난과 부활을 스스로 예고하셨고 주님은 과연 자신의 말씀대로 부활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아무런 어려움 없이 믿은 것은 아닙니다. 자신들의 눈으로 직접 목도하고 나서야 그들은 비로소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부활을 먼저 확인하였던 동료들의 증언을 의심하여 믿지 못하던 도마에게 예수님은 친히 나타나셔서 부활의 사실을 확증해 주시면서 도마에게 믿음이 있는 자가 되라고 당부하시며 제자들의 증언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한 유익과 은택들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부활이란 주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셨음을 확증해주는 사건이라는 사실에서 비롯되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심으로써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죄인이었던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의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의를 자신의 의로 누리게 됩니다. 아울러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은 그의 부활을 믿는 자들을 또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도록 하시며 이 땅에 사는 동안 중생한 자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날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영광스럽게 부활하리라는 사실을 확실히 보증해 줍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